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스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가스코인이 최근에 급등을 했다가 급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이 가스코인처럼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들, 자, 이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서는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적은 거래량, 적은 자금으로도 아주 쉽게 급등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떨어질 때에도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결국에는 이번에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죠. 그만큼 여러분들 이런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들은 급등한 시점에서는 너무나도 대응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고, 그래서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조정 나왔을 때 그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싸게 잡는 것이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자, 그만큼 올라갈 땐 기분 좋지만 고점에서 물리면 정말 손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발 좀 쫓아갈 때 여러분들 뇌동매매로 현혹되어서 쫓아가지 마세요. 정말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가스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올라갔다가 빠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조정도 거의 마무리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느냐? 지금 여러분들 일단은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증가하고요. 그리고 조정 나왔을 때도 원래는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거의 코인 가격도 빠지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입니다. 자, 지금처럼 여러분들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오늘 지금 이 양봉 캔들과 십자형 캔들이에요. 자, 십자형 캔들이 만들어졌고 또한 거래량을 체크를 해야 돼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거래량 어때요? 최근에 터졌던 거래량, 지금 조정 나왔을 때 거래량 중에서 가장 적은 거래량이 나왔죠. 만약에 고래 세력들, 이 가스코인을 이 코인 가격을 끌어올렸었던 매수 주체자, 이 고래 세력들이 지금 나왔다면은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이 터졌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터지다가 지금 거래량이 적게 나왔죠. 이는 고래 세력들이 아니라 개인 세력들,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는 거의 매도를 쳤기 때문에 이제는 최저 거래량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막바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막바지. 자, 그래서 개인 세력들이 이제는 다 나갔다고 판단되면은 고래 세력들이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코인 가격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오늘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이대로 적은 거래량과 십자형 캔들로 마감을 한다. 그렇다면은 아마 내일이 빠르면은 내일 아니면은 늦어도 모레 정도에서는 이번 주 안으로 반등이 또 한번 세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아직 코인 시장이 죽지 않았다는 것이고, 지금 코인 시장은 악재보다는 호재가 더 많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반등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들 비트코인 어때요?
37,000달러에 안착을 했죠. 거기에다가 현물 ETF에 대한 이 기대감, 여기에 대한 재료 아직 남아 있습니다. 소멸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재료가 있는 한 다시 한번 반등은 세게 나올 것이고, 이 비트코인 ETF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비트코인 펀드의 보유액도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죠. 자, 최근 가격이 너무 강세를 보이는 것은 당연한 결과로 지난 6주간 약 1조 원의 순유입이 있었는데, 이는 지난 2021년 강세장 이후 같은 기간 가장 많은 금액이기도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이 임박했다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이 가격 상승을 쫓는 것이 이 같은 자금 유입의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자, 비트코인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 그렇다면은 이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유입되면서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그리고 이 자금, 비트코인에 들어왔던 자금이 어디로 이동한다? 바로 알트코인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제는 알트코인 그리고 메이저 코인 모두 다 이 자금이 계속 순환하면서 돌아가면서 아마 급등을 보일 거예요. 요즘 여러분들 알트코인이 급등하는 이유도 바로 이 이유 중에 하나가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어때요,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 잠깐 보시게 되면은 요즘 흐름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계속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진행이 되고 거래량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ETF에 대한 기대감으로 비트코인의 자금이 유입되었고, 이 자금이 지금 어디로 이동하고 있다? 알트코인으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가스코인처럼 알트코인이 급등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 아직 자금 유입 더 기대해 볼 수 있고, 그렇다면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한 차례 잠시 숨고르기 이후 다시 한번 세게 반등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런 잔파동에 흔들릴 이유 없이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다만 중요한 것은 많은 분들이 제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지금 이렇게 급등할 때 쫓아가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급등하다 보니까는 많이들 매수하셨을 거예요. 고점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물려 있을 텐데 여러분들 힘드시더라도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닙니다. 왜? 다시 한번 반등이 나타날 수 있는 그 시점이 왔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예요? 우리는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조정 나왔을 때 길봉을 지키고 있다가 싸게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언급드리고 있죠. 자, 그런 만큼 지금 이 가스코인 조정 마무리 단계인 만큼 이제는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가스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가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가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